네, 어, 주현이 뛰겠죠? 주현이 뛰겠죠?
주현이 계, 계산은 안 하는 남자!
주현이 뛰겠죠? 아, 이용규 선수가 엉덩이를 약간 되게 미묘하게 써가지고 파울이 안 불렸어요.
와. 에, 에, 와.
예. 자, 아, 핸딩이 됐어요. 핸딩이 됐어요. 핸딩이 됐어요. 자, 다음 턴에 교체해야 되고요.
에. 자, 홍인호 다시 들어왔어요. 언제 들어왔나요?
예. 자, 원통님께서 팀 엘리트 응원하러 들어왔는데 에스와이씨도 화이팅! 유유라고. 원성범 형님인가요? 간만인데. 어, 홍인호 설마! 어!
와. 이상재 감독님이 주먹을 불끈 쥡니다.
자, 양 팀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홍인호, 최용수, 주현이. 예, 이십 대를 이끄는 가드들이, 비선출 가드들이 이 경기를 이끌고 있는 가운데, 자, 삼 쿼터 남은 시간, 공격 시간 십 초.
원샷이겠죠. 네.
홍기성의 선택은?
파울 써도 되죠.
한 번 더 봤고요. 아, 열렸나. 박수현이 일 대일로 열었어요.
박수현!
어허. 하.
아니, 박수현 막 길을 막 만드네요.
예, 대단합니다. 삼 쿼터 남은 시간 이 초고요. 삼 초인가요?
어.
<laughs> 오엠씨님께서 오도근 현재 일 타임 이 팀 일 차 맞나요? 라고. 자, 오엠씨군 의정부의 후배를 응원해주세요.
와, 굴삭기 박수현.
네.
굴삭기 박수현 two shot.
자, 김창현님께서 우리 형수 잘한다. 지금 미쳤죠. 네, 최영수 미쳤고요.
네.
자, 이영규 굿디네요. 이영규 수비 좋고요.
네. 좋아요.
자, 박수현이,
자, 굴삭기.
아, 제가 점수를 하나 안 올렸군요.
네.
이십칠.
박수현 일 구?
아, 들어가지 않아요. 야하, 들어가지 않아요.
오늘 이거 upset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들어가면 섭.
지금 우리 본부석에서 친출 됐겠죠? 지금 중요한 상황인데.
네.
네, 이 구. 아, 이건 들어갑니다. 네. 자, 삼 점 차로 달아납니다, 엘리트.
<clears throat>
그러게요. 자, 홍인호가 여기서, 어!
와.
어, 이거는 삼십 합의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게, 어, 저는 약간 요건 좀 아쉬운 게 김효 선수 하지 않아도 됐을 것 같거든요.
예. 자, 도원결의. 예. 예. 자, 도원결의 한번 하겠죠.
예. 아, 예, 퍼스널 파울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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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유파울은 아니고, 예, 퍼스널 파울로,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봤어요. 예, 예.
자, 남은 시간 이 초. 자, 여기서 이재원이 나오면서 쐈어요.
와! 와, 빅 샷이 나왔어요. 동점을 만드는 이재원.
자,
와.
이재원의 동점 버저비터와 함께 삼 쿼터 종료합니다. 저희도 일 부, 네, 일 부 쉬고 올게요, 저희도.
네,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